안녕하세요. 생활지혜 상자입니다. 여러분, 혹시 병원 다녀오고 영수증을 보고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영상에서는 모르면 돈 더 내는 병원비의 비밀과 꼭 알아야 할 진료비 절약 꿀팁, 그리고 과다 청구 예방 대응법까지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. 1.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 사례 1. 김모님, 감기 때문에 대학병원에 갔다가 진료비가 3만원 넘게 나와 깜짝 놀랐습니다. 동네 병원은 4,000원밖에 안 했는데 말이죠. 알고 보니 같은 증상도 병원 규모에 따라 많게는 8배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사례 2. 이모님, 평일 저녁 늦게 병원에 가서 진찰료가 30% 더 붙었습니다. 심야인 밤 10시에서 다음날 7시는 무려 30에서 100% 추가. 사례 3. 박모님, 병원에서 비급여 진료라고 해서 100% 부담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항목이었습니다. 비급여 항목이라도 잘못 청구된 경우엔 진료비 확인 신청을 통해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. 2. 진료비 절약 꿀팁 꼭 기억하세요. 동네 병원 먼저. 감기, 몸살, 허리 통증 등 가벼운 질환은 1차 병원에서 진료받으세요. 본인 부담금이 30%로 가장 저렴합니다. 대학병원은 최대 8배까지 비쌀 수 있습니다. 큰 병원 가려면 동네 병원에서 진료 의뢰서를 꼭 받아가세요. 그래야 건강보험 혜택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. 동일 병원 30일 이내 재방문은 초진보다 30% 저렴한 재진 진찰료가 적용됩니다. 정규 진료 시간에 이용하세요. 평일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, 토요일 오전 9시에서 오후 1시. 이 시간에 가면 추가 진찰료가 없습니다. 공휴일 야간, 심야에는 30에서 100% 추가. 3. 과다 청구 예방 대응하기. 진료비 영수증 꼼꼼히 확인하세요. 비급여 항목, 본인 부담금, 보험 적용 여부 체크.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문의하세요. 진료비 과다 청구 신고 및 환불 방법. 진료비가 과도하게 나왔다고 생각되면 영수증과 신분증을 챙겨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거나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로 전화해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진료비 과다 청구가 확인되면 공단이 비용을 환수해 직접 환불해주거나 병원에서 돌려줍니다. 신고 시에는 진료비 영수증, 처방전, 신분증 등 관련 서류를 꼭 보관하세요. 병원비 모르면 더 내고 알면 확실히 아낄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꿀팁으로 내 건강도 지키고 내 지갑도 지키세요. 생활지혜 상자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지킴이가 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